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All the live long day. I said, all the live long day. Baby got her shoes on, she wants to move. Yes. Looking for trouble, honey, is it you? Feel the world under her feet, all the cracks up in the concrete. Take a step back, she's coming through. She's coming through. Baby looking shady, she's on the run. Maybe just maybe she'll find the sun. Maybe just maybe she'll find. Gotta feel that sweet Indian summer. Feel the heat. <laughs> Gotta feel the heat. How do we do it? Sorry. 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All the live long day.
어제 고기를 먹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아, 맞아. 아, 그리고 고기 구울 힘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지금까지 풀어서. 하트.
나랑 동팀이랑
간을 맞춰서 줄게. 버스 데이트합니다. 퀄리티 보소.
이거 뭐야? 되게 귀엽네. 어, 오빠 여기 애니메이션 있어.
아, 체중계 만들려고 했나 보다.
아, <laughs> 표정 바뀐 거 보소. 아, 진짜?
눈 동그래진 표정도 있는데?
어, 줄은 없다. 아닌가?
근데 얘는 일본 브랜드 아니었어요. 스웨덴 브랜드인가 그래.
예뻐.
어?
뒤에 원피스랑 잘 어울려.
아, 한정 수작이 있어. 마음에 드는데? 비누마피아.
헐.
운 진짜 좋다.
아, 이거 왠지 아닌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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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누군데? 어?
여기다.
예, 원래 있는데 없다 올라간다.
갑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어때요?
근데 안 그래.
커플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확실히 고기가 진짜 빠르다. 여기. 홍대.
와. 안 돼.
어, 저기 걸리나? 어, 피간다, 피간다. 어려워. 뭐 안 소예야, 소예.
안녕.
그건 뭔데? 편안해지는 느낌이네요. 아, 그거 주차권도 2,000원짜리.
나올 것 같다.
응. 몇 장?
4장? 응, 응.
8,000원. 한 번 더 찍어요.
이게 <laughs> 무슨 일이고. <laughs> 미치겠다, 진짜.
귀엽다. 많지.
대박이다. 저기 가방 좀 보여주세요. 어머! 누구 선물했는데 진짜 예쁘네.
소예. 왠지 엄마 성격상 자기 아니
좋아할걸? 감사합니다. 와!
제일 좋아해. 대창하고 특이한 거.
아, 원래
이거 엄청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여기 맛있어요.
아니, 우리 유튜버 중에 아, 오늘 어디 가나요?
오늘 신강 갑니다.
약자인가요? 명강이야 그러면 명동은?
거기 강남이 아닌데 왜 명강이야? 거기 롯데인데 그리고.
신명, 신노, 루신.
<laughs>
아, 많이 온다. 주차가 안 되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기 말고?
입술에 기름이 장난 아니다. 근데 오늘 확실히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근데 그 어플을 확인하고 온 사람이 많은 것 같아. 나는 어제 애들랑 같이 찍어.
킨더살몬에서 산 원피스 하나는 5월 말쯤에 배송으로 보내준다고 했어. 어휴, 하트가 엄청 많네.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이 무슨 의도로 이렇게 꾸미신 건지.
사랑을 담아서 그렸습니다. 색안경 낀 soye, 나를 보는 시선. 개 못생겼는데 잘생겼다고 해주는 색안경.
아,
이거는 아이스크림 주령. 어깨가 무거워지는 이유. 너겟. 줄 엄청 길었어요.
옷 컬러나 이런 거 보여줘.
그냥 칠리 소스는 뭐 우리가 아는 흔히 아는 칠리 소스지 뭐. 근데 안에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네. 고춧가루가 아니고 뭐라고 해. 더 매워 보이네. 난 이거 좋아해. 케이준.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아우, 요거 있으면 샐러드. 케이준.
빌보드 차트 맛이야. 오, 매워. 되게 매운데?
맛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 소스.
이거 나도.
너무 느끼해요? 아이고.
아니, 느끼하지 않아. 근데 이 빨간 그 케첩 맛 같은 게 더 많이 나면 맛.
나 오늘 옷도 지금 옷도 약간 보라색인데 지금?
그러네. 음.
약간 세트 같은데?
음. 너무
맛있었다.
사실 이거 의자 갖고 저기서 먹.
안녕. <laughs> 너무 귀엽다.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오!
팔을 못.
장르도 사실 오는 게 그렇게 엷진 않아.
이어폰이 없어서.
잘 뜯어진대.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그게 더 마음에 든다.
응. 난 얘네 둘,
공룡 귀엽다. 곰돌이랑.
어. 귀엽다. 응.
제티 타먹기 딱 좋은데.
어, 왜냐면 이게 더 실용성이 있을 것
무르기.
같아. 아,
무르기, 무르기. 아까 내가 말한데.
어.
무르기.
와, 대박.
난 비벼서 덜어놓고 soye는 그냥 덜어놓으래. 적당히 넣으면 될 것 같아.
오, 따뜻해. 어때?
되게 고소해. 버터 계란맛?
아, 약간 과자에 물 말아 먹는 느낌.
물이 더 뜨거워야 될 것 같아.
어제 집들이 선물로 받은 카카오 프렌즈 스마트 체중계. 구름 모양이에요. 이렇게.
미세한 자석이 있어.
어?
발이 좀 창피한데?
<laughs> 귀여워.